저는 경기동 영업부의 꽃 경기동 영업 1팀에서 근무 중인 박지연 사원입니다. 경기동 영업 1팀은 팀장님과 6명의 팀원이 강한 책임감을 가지고 경기도 광주 전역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서울 최강 강북영업 4팀에서 근무하고 있는 신입사원 권혁수입니다. 저희 팀은 주로 종로구 일대 그리고 성북구 일대를 담당하고 있으며 팀장님 포함 총 7명의 팀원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경기권의 기둥 수원영업 5팀에서 근무 중인 차준영 신입사원입니다.
안녕하세요. 최고의 팀워크 강서영업 2팀 CU 항동 2단 지점에서 근무하고 있는 신입사원 김금영입니다. 강서영업 2팀은 구로구, 강서구, 영등포구의 CU 점포를 관리하는 업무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신입사원인 저는 그 중에서 직영점인 CU 항동 2단 지점에서 매니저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 수원영업 5팀은 경기 서남부권 점포 100여 곳을 담당하는 SC그룹입니다. 주로 점주님들과 점포 운영 방안을 협의하고 전개하는 현장 업무를 맡고 있고, 저는 경기도 오산시의 직영점에서 매니저 업무를 수행하고 있습니다.
네, 가장 큰 일은 13개의 점포를 관리하는 것입니다. 점포에서는 점주님과 그리고 팀 내에서는 팀원분들과 이야기를 나누며 점포의 환경과 매출을 향상시켜 나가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저는 총 14개의 점포를 담당하고 있고 전반적으로 점포의 매출 향상을 위한 방안들을 고민하고 실천하고 있어요. 담당 점포의 진열을 변경하고 또 발주 지도, 필요한 홍보물 제작 등을 통해서 점주님의 고민을 함께 나누고자 노력하고 있어요.
저는 영업관리 직무로 입사했는데요. BGF 리테일에서는 지원 직무를 수행하기 전에 꼭 직영점 매니저를 거쳐가고 있어요. 매니저의 업무는 점포에서 상품의 발주, 진열, 판매, 마케팅, 스태프 관리에 이르기까지 점포 운영의 전반적인 부분을 맡고 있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BGF 입사 조건 중에 토익, HSK, 한국사, 유통관리사 등의 자격증 중 한 가지는 필수로 꼭 갖춰야 하는데요. 저는 토익부터 한국사, 중국어 자격증 등 필요 자격증을 열심히 공부했어요. 그 외에도 중국에서의 인턴 활동과 클래식 임학제 인턴, 교환학생 등을 통해서 다양한 역량을 키워나갔어요.
아니요. 사실 저는 자격증과 대외활동 준비보다는 기본적인 영어 성적을 열심히 준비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회사에 대해 관심을 표하기 위해서 간단한 이런 물 같은 걸 사기 위해서라도 CU 편의점을 많이 방문했었던 것 같습니다.
사실 제가 관광학 전공이거든요. 그래서 유통업을 잘 몰랐어요. 거기에 이해도를 갖추려고 물류, 유통, 경제학에 대한 자격증을 취득하는 동시에 시사 토론 동아리에서 활동하면서 산업을 보는 눈을 같이 갖추려고 노력했던 것 같습니다.
사람이 좋아서 BGF리테일 입사 후에 이 말을 참 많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현재 이 말의 숨은 뜻을 느껴가는 중입니다. 동기들과 사이가 좋은 것은 물론이고 부장님, 팀장님, 교육 담당자님, 그리고 선배님들까지 사람들이 참 좋아서 우리 BGF가 점점 더 좋아집니다.
깔끔하게 딱 세 가지로 정리해드리겠습니다. 하나, 유통업계 최상위 연봉. 둘, 칼퇴 보장, 복장 자유. 셋, 액티브한 업무 환경.
저는 학창 시절 사실 연애를 정말 열심히 <laughs> 했던 것 같습니다. 이렇게 열심히 연애를 해가지고 지금 여자친구와 같이 취업해서 현재 굉장히 좋은 일상을 보내고 있는데요. 이런 연애도 근데 사실 사람을 만나는 거다 보니까 이렇게 점주님들 대하는 것에 있어서 조금 긍정적인 측면이 있는 것 같습니다.
저는 동아리 활동을 참 열심히 했어요. 2년간 응원단 활동, 그리고 2년간 라틴 댄스 동아리 활동을 했거든요. 늘 가만히 있는 것보다 몸쓰고 움직이는 것을 더 좋아했는데 결국 이런 성향이 영업관리 직무와 잘 맞아 떨어졌던 것 같아요.
맛집 많이 아는 후배가 오면 정말 좋을 것 같아요. 업무 중에 가장 행복한 점심시간에 후배가 맛집 추천을 많이 해준다면 두 배로 행복할 것 같거든요. 현술랭 별점 5점이면 제가 쏩니다.
저는 조금 감성이 있으신 후배분이 들어오셨으면 좋겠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정말 감성이 메마른 사람이기 때문에 이런 독립영화 아니면 음악 그리고 이런 구제 옷 같은 거에 대한 감성이 있으셔서 저에게 조금 가르쳐 주셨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똘끼 충만한 후배? 엉뚱하더라도 재미있고 에너지 넘치는 후배가 왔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그런 분들이 뭔가 획기적인 아이디어를 떠올릴 것 같은 느낌이라 같이 일하면 되게 즐거울 것 같아요.
네, 저희 업무의 장점은 뭐니 뭐니 해도 자유로움인 것 같습니다. 주 1회 이제 사무실에서 근무를 하고 주 4일을 외근에 나가게 되는데 이에 따라서 답답함이 아니라 자유로움을 얻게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요즘에 MBTI가 유행했잖아요. 저는 이 성향이 나왔는데 이 성향과 저의 업무의 이런 장점이 정말 잘 어울려지는 것 같습니다.
자유도가 높아요. 매니저 시절에는 정말 자유롭게 점포에서 많은 시도를 해볼 수 있고 SC 직무는 업무의 상당 부분을 외근으로 수행하거든요. 한 곳에 오래 머무르기 싫어하는 활동적인 분들에게 큰 매력이라고 생각합니다.
우리 업무의 가장 큰 장점은 자율성인 것 같아요. SC는 월요일을 제외한 주 4일을 현장을 다니면서 비교적 자유롭게 스케줄을 짜고 업무를 할 수 있는 것이 가장 큰 장점이라는 것을 몸소 느끼고 있습니다.
저는 점포의 문제 해결사입니다. CU는 매주 신상품을 출시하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점포에서도 매주 신상품을 들여놓게 됩니다. 저는 신상품 진열을 위한 진열 변경의 달인이에요. 진열되지 않은 상품이 있다면 요리조리 진열을 바꿔서 자리를 만드는 항동 2단지점에서 없어서는 안 될 문제 해결사입니다.
존중? 저희는 라떼 타임 그런 거 모릅니다. 솔직히 신입사원 입장에서 상사님들이 점포로 오시면 겁먹을 만하잖아요. 근데 저는 한 번도 그랬던 적이 없어요. 오히려 제가 뭘 추진하는지 자신 있게 브리핑할 수 있을 정도로 신입사원도 존중하고 배려해주는 문화, 저희 수원영업 5팀의 매력 포인트입니다.
저희 경기동 영업 1팀은 점심에 함께 식사하는 문화가 있어요. 이름 순으로 먹고 싶은 메뉴를 정하고 될 수 있으면 같이 모여서 점심을 먹는데요. 저는 항상 노트북을 들고 가거나 질문할 것을 미리 메모해서 선배님들에게 물어보기도 하는 정말 소중한 시간이기도 합니다.
제가 처음에 팀에 발령이 났을 때 이제 팀원분들께서 레터링 케이크로 입사 축하를 해주셨어요. 그때 이제 좀 느꼈던 게 제가 여자친구한테도 받아본 적 없는 이 레터링 케이크를 받았어가지고 정말 감동했었던 경험이 있습니다.
저는 이제 운전한 지 3개월 차인 병아리 운전자인데요. 첫 발령받고 동행 실습과 점포 인수인계 과정에서 선배님들이 배려를 진짜 많이 해주셨습니다. 점포 인수인계를 받을 때 제일 먼저 주차할 공간을 고려해 주시고 또 후진을 못할 때도 직접 뒤에서 차를 빼주시기도 했어요.
점포에서 근무하다가 가장 감동받았던 순간은 손님들께서 이것저것 챙겨주실 때예요. 저희 점포는 아파트 단지 내에 입점해 있기 때문에 대부분의 손님들께서 단골 손님이시거든요. 가끔 싹싹하다, 친절하다 하시며 2+1 상품 하나를 손에 쥐어주시는 손님들이 계세요. 마음만 받겠다고 상품은 거절하지만 그래도 그 마음을 받을 때면 진짜 감동받습니다.
지난달에 5개만 주문하려던 커피 상품을 실수로 50개나 발주해버린 대참사가 일어났습니다. 속으로 아, 좀 혼 좀 나겠구나 하고 체념하고 있었는데, 근데 기적처럼 한 고객님께서 그 커피 50개를 17만 원어치를 몽땅 구매해 주시더라고요. 그래서 매니저 최악의 흑역사였지만 아이러니하게도 매출을 올린 경험이 되었습니다. 고객님 사랑합니다.
친구위크라고 CU에서 한 달에 한 번 파격적인 행사를 진행하는 주간이 있어요. 8월 친구위크 때 제가 발주를 좀 과하게 해서 행사가 끝났는데도 재고가 몇십 개 남았던 경험이 있어요. 다행히 한 달이 지난 지금은 해당 재고 모두 소진했습니다.
6개월 전에 주연아, 하나라도 배우려고 열정적으로 메모하고 실천했던 모습은 정말 보기 좋지만 과도한 걱정은 스트레스를 불러오니 스트레스 관리법은 꼭 하나씩 가지고 있자. 저는 소맥을 1대2 비율로 말아먹을 때 가장 스트레스를 많이 푸는 것 같아요.
6개월 전에 혁수야, 너는 진짜 물음표 살인마였어. <laughs> 그러니까 이제 앞으로 모른다고 먼저 물어보거나 아니면 가만히 있지 말고 제발 너가 스스로 좀 찾아봐. 그러면 다 알 수 있더라고.
글씨가 잘 써지면 하루가 잘 풀린다? 이런 징크스가 있습니다. 저는 매일 출근하면 다이어리에 일정표를 다듬고 업무를 시작하는데 왠지 글씨가 이쁘게 써지면 그날 매출이 잘 나오고 안 팔리던 상품도 팔리더라고요. 참고로 제가 다이어리를 처음 쓴 날 올해 최고 매출을 찍었습니다. 왜인지는 모르겠지만 저만의 좋은 징크스입니다.
징크스는 아니지만 근무하면서 생긴 습관이 있어요. 점포에 손님이 들어오실 때 반갑습니다, CU입니다. 결제가 끝난 후에는 감사합니다, 또 오세요 하고 인사를 하거든요. 이 인사를 하루에도 100번, 200번 반복하다 보니까 입에 붙어버렸어요. 그래서 제가 손님으로 다른 편의점에 가서 손님을 보고 인사하고 또 밥 먹고 결제하면서 감사합니다, 또 오세요 하고 있더라고요.
자신감. 자신감 하나는 진짜 남달랐던 것 같아요. 약 1년 반이라는 시간 동안 취업 준비를 하면서 나는 될 거다 라는 생각을 가지고 임했어요. 특히 면접 볼 때 압박 질문을 받아도 당황하지 않고 큰 소리로 자신감 있게 대답했던 게 합격에 큰 도움이 된 것 같아요.
관심 가지는 것을 해보려고 움직이는 이런 실행력이 차별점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 이유는 이제 제가 빅데이터와 웹 서비스에 관심을 가지고 실제로 교육을 들었었는데요. 이 교육에서 이제 부동산 가격을 예측해주는 서비스를 제공하는 웹사이트를 제작한 적이 있습니다. 실제로 이 부분에 대해서 이제 면접관분들이 많이 질문을 해주셨고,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이 조금 취업 과정에서 저에게 차별점이 되지 않았을까 생각하고 있어요.
행동력. BGF 자소서 문항 중에 CU에서 느낀 장단점 및 개선안이라고 유명한 문항이 있습니다. 저도 이 문항 쓸 때 도저히 아이디어가 안 떠올랐는데 그래서 그냥 에라 모르겠다 하고 CU를 200곳 넘게 찾아다니면서 아이디어도 얻고 점주님들 의견을 조사했거든요. 그 덕분에 서류 전형도 무사히 통과하고 면접에서도 되게 좋게 봐주셨습니다. 이처럼 모르면 직접 부딪혀보는 행동력이 저의 경쟁력이었던 것 같습니다.
저는 면접에 강해요. 웃기, 또박또박, 큰 목소리 이 세 가지는 정말 자신 있거든요. 면접이란 결국 함께 일하고 싶은 사람을 뽑는 자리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 세 가지만 해도 충분히 뽑고 싶은 지원자로 보일 것이라고 확신했어요. 후배 지원자님들도 일상 말하기에서부터 웃기, 또박또박, 큰 목소리로 이 세 가지 기억하시면 면접 때도 분명히 좋은 결과 있으실 거예요.
직영점 매니저 그리고 SC 업무를 하기 위해서는 자사의 상품을 굉장히 많이 알아야 돼요. 그래서 집 앞에 다양한 편의점이 있지만 저는 주로 CU를 가서 물, 뭐 이런 작은 과자 같은 걸 살 때도 CU에 가서 정말 많이 상품을 구매했었습니다.
매니저를 마치고 첫 SC로 발령받은 경기동 영업부.
그 중에서도 제 담당인 광주 지역에는 한 번도 가본 적이 없었어요. 운전 2개월 차인 제가 정식 발령 받기 전에 약 3주간 주말마다 차를 끌고 광주, 하남 곳곳을 돌아다니며 길을 익히려고 노력했어요. 그땐 정말 눈물 쏙 뺄 정도로 무서웠는데 그래도 그때가 있었기에 좀 더 빨리 적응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최근에 저희가 치즈 시즈닝이 들어간 치킨버거를 출시했거든요. 근데 이게 모 브랜드 치킨처럼 되게 맛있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거 히트템이다 하고 원래 계획보다 5배나 늘려서 발주하고 단골 고객분들께도 열심히 영업을 했거든요. 근데 이렇게 야심차게 했는데 과유불급이더라고요. 잘 장렬하게 폐기되었습니다. 아, 진짜 맛있는데 그거.
후배와 함께 동행 실습을 해보고 싶어요. 저도 선배님들과 함께 다니면서 업무뿐만 아니라 그 외의 다양한 이야기를 나누며 긴장도 풀고 즐거운 시간들을 보냈거든요. 저 역시 이런 좋은 시간들을 후배들과 함께 나누고 싶어요.
후배분이 들어오신다면은 저는 점심 식사를 함께 같이 정말 하고 싶어요. 사실 요즘에 코로나 때문에 팀원분들도 만나지 못해서 점심 식사도 같이 못하는데 이게 직무 특성상 조금 외로움이 느껴지더라고요. 그래서 후배분이 들어왔을 때 이런 외로움을 느끼지 않게 제가 같이 점심도 먹고 같이 이야기도 나누고 싶습니다.
후배 매니저가 들어온다면 항동의 역대 매니저 선배님들과 함께하는 술자리를 만들어보고 싶어요. 지금은 코로나19 때문에 힘들 수도 있겠지만 언젠가는 기회가 있지 않을까요?
젊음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가장 나이가 어리다 보니까 제가 젊음을 담당하고 있고, 근데 젊음을 담당하고 있지만 실제로 제가 팀원분들보다는 이제 이 젊은 트렌드를 잘 몰라서 이 부분을 어떻게 해결해야 될지 정말 많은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우리 팀에서 질문왕을 담당하고 있어요. 입사 6개월 차 막내 SC로 머릿속엔 항상 물음표가 가득합니다. 바쁘실 텐데도 많은 질문들에 항상 자세하고 또 친절한 설명 감사해요. 사랑합니다, 선배님들.
저는 점포에서 칭찬 담당이에요. 선배 매니저에게 현명하십니다. 동기 매니저에게 최고야 최고야 를 입에 달고 살거든요. 두 분은 늘 빈말 좀 그만하라고 하시지만 제 모든 말은 영혼 100% 진담입니다. 저는 빈말 안 해요.
사실 코로나 때문에 팀 선배님들이랑 함께할 기회가 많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예상컨대 저희 팀의 평균 키를 높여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키는 좀 됩니다. 183.
힘든 일을 미루는 선배는 되지 않겠다는 생각을 많이 했어요. 업무를 하면서 선배님들께 정말 많은 도움을 받았어요. 저도 후배가 온다면 먼저 나서서 도와줄 수 있는 선배가 되고 싶어요.
저는 시간 관리 능력이 되게 많이 늘었습니다. 원래 제가 조급하고 덤벙대는 성격이라 업무에서도 실수가 많았거든요. 근데 요즘은 일정표를 작성하면서 업무 기한이나 우선순위를 먼저 설정하는 덕분에 좀 더 체계적으로 일을 수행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세심함이요. 다른 일을 하다가도 문이 열리는 소리가 들리면 고객님께 인사하고 물건을 채우다가도 고객님 발소리가 카운터로 향하면 달려가서 계산을 도와드리는 과정에서 세심함이 많이 늘어났어요. 혼잣말로 이거 없나? 하시는 고객님이 계시면 먼저 다가가서 필요한 것이 있으신지 여쭤보기도 하고요.
저희 회사는 평창과 제주도에 제휴되어 있는 휘닉스 콘도가 있어요. 그래서 이번에 부모님과 함께 평창에 다녀왔었는데 너무 좋았습니다. 그래서 다음번에는 제주도 휘닉스 아일랜드를 활용하려고 하는데요. 꼭 저는 친구들과 이번에는 활용해 보려고 생각 중에 있습니다.
우리 회사는 직원들의 건강, 안위를 정말 중요하게 생각하고 있어요. 마스크, 손소독제부터 꼼꼼하게 잘 챙겨주셔서 조금은 안심하고 업무를 할 수 있어요. 또 제가 자취를 하고 있는데요. 얼마 전에 받은 명절 복지 포인트로 CU몰에서 필요한 자취용품들을 구매해 풍족한 생활을 하고 있어요. 아, 그리고 평창과 제주도에 위치한 콘도를 무료로 이용할 수 있어요. 저는 아직 이용해보진 않아서 잘 모르겠지만 만족스럽다는 선배님들의 이야기를 많이 들었어요.
저희 회사에는 매니저 회의비라고 해서 매월 일정 금액만큼 점포에서 맛있는 거 먹을 수 있는 복리후생이 있거든요. 그래서 종종 스태프님들이랑 커피타임, 그리고 치킨타임 하면서 신상품 나오면 제일 먼저 먹어볼 수도 있죠. 네, 후배님들, 매니저는 점포의 모든 걸 먹어볼 수 있습니다. 먹어야 일하니까 많이 드세요. 대신 살찌는 건 여러분 책임.
우리 회사는 다 하는 회사다. 요즘 정말 편의점에 없는 게 없고 또 못하는 게 없잖아요. 가끔 친구들에게 치킨도 튀기고 피자도 굽고 떡볶이도 하고 오뎅도 하고 군고구마도 굽는다고 하면 거기가 편의점이냐 식당이냐 웃고는 하거든요. 즉석조리뿐만 아니라 배달, 택배, 세탁물 수거 등 다양한 시도를 지속하고 있는 우리 회사는 정말 다 하는 회사입니다.
우리 회사는 다이나믹한 회사다. 다이나믹 CU. 코로나19가 심해지기 전 매주 월요일 사무실에 출근하면 업무 시작 전에 모두 함께 이 문구를 외치고 하루를 시작했는데요. 말 그대로 다양한 시도를 하고 또 빠르게 변화하는 CU를 표현한 문구이기도 하지만 아무것도 모르는 신입으로 다양한 업무들에 맞서며 정신없는 저의 일상을 표현한 단어이기도 해서 다이나믹이 떠올랐어요.
나트륨 폭탄 덮밥, 제가 동기랑 같이 고민해서 먹어본 레시피입니다. 저희 편스토랑 우승 상품 중에 김자반 철판 볶음밥이 있는데 가격은 저렴하면서 기본에 충실한 볶음밥 상품이거든요. 거기에 닭꼬치를 올리고 스트링치즈를 찢어서 올려서 렌지에 2분만 돌리면 완성입니다. 제가 영상 찍으면서까지 추천드립니다. 한번 잡숴보세요.
저는 제 최애 상품 두 가지를 추천드리고 싶어요. 첫 번째는 바로 깔라만시 아이스와 사이다인데요. 깔라만시 아이스에 사이다를 타서 먹으면 에이드 맛 나고 진짜 맛있어요. 혹시 다이어트 중이시라면 탄산수도 괜찮을 것 같아요. 두 번째는 바로 휴게소 소세지와 오리지널 핫찰도그인데요. 튀김 맛집 CU인 걸 아직 모르시는 분도 있더라고요. 보통 치킨류만 주로 드실 텐데 저는 휴게소 소세지와 오리지널 핫찰도그는 꼭 맛보셨으면 좋겠어요. 완전 추천합니다. 특히 핫찰도그는 매니저 시절 제가 사 먹으려고 직접 튀겼던 적도 많았어요. 이거 먹고 4kg는 쪘던 것 같아요. 칠리 소스 챙기는 것도 잊지 마세요.
CU 마카롱이 맛있다고 유명한 건 다들 아실 거예요. 최근에 CU에서 단짠단짠 버카롱이라고 햄버거 모양 마카롱이 출시됐는데요. 생긴 것도 너무 귀엽고 맛있더라고요. 디저트 좋아하시는 분들은 꼭 드셔보세요.
저희 CU의 무통장 입금 서비스를 소개해드리고 싶습니다. 샌드라는 어플을 설치하시면 CU 편의점에서 무통장 입금을 이용하실 수 있는데 은행까지 직접 갈 필요도 없고 ATM 시간이 끝나도 편의점은 24시간 운영하잖아요. 온라인 결제에서 무통장 입금 사용하실 때 굉장히 편리할 것 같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저는 자격증과 대활동 준비를 그렇게 열심히 하진 않았어요. 근데 그래도 제 진가를 이렇게 한 번은 알아봐주는 회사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취업 준비에 대한 방법은 정답이란 없고 모두가 다 다른 것이니까 본인이 해나가고 있는 것이 정답이라고 생각을 하시고 끝까지 화이팅 하시길 바랍니다. 화이팅입니다.
버티면 승리한다. 제가 취준 시절을 이겨냈던 가장 힘이 되는 말이었어요. 1년 반 동안 200개가 넘는 자소서를 작성하며 언제 끝날지 모르는 불안감에 우울한 나날을 보냈던 기억이 아직도 생생해요. 그래서 더더욱 여러분의 마음이 공감이 됩니다. 하지만 항상 자신감을 갖고 노력한다면 좋은 결과 꼭 얻을 수 있을 거예요. 버티면 승리한다는 말 잊지 마시고 화이팅 하세요. 후배로 만나 뵙게 되면 제가 꼭 소맥 한 잔 타드릴게요. 황금 비율로요.
힘든 만큼 잘하고 있는 것이다. 저도 코로나 시국에서 취뽀를 이뤄냈지만 지금 후배님들은 저보다도 더 가혹한 환경을 이겨내고 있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힘든 만큼 잘하고 있는 거다라는 말처럼 지금의 고생이 헛수고가 아니라 여러분들의 장밋빛 미래를 그려나갈 밑거름이라고 확신합니다. 조금만 더 힘내주시고 BGF 리테일에서 뵈었으면 좋겠습니다. 화이팅!
제가 인턴 실습생일 때 담당하셨던 팀장님께서 해주신 말씀인데요. 우리 회사는 하고 싶어하는 사람에게 기회를 주는 회사다 라고 하셨어요. BGF리테일, 그리고 지원하신 직무에 대한 관심과 열정을 충분히 보여드린다면 면접관님들께서 후배님들께 기회를 주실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꼭꼭꼭 후배님으로 만나 뵙길 바랄게요. 화이팅!
B 프렌즈 화이팅!
BGF 화이팅! BGF 리테일에서 만나요!
만나요!